네, 안녕하세요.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즈인 코리아 야운영입니다. 지금 이제 유럽에서 한국으로 이제 학생들이 어, 복귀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비행기 표를 구하기가 좀 어려워서 사실 좀 많이도 고생하고 있기도 하고, 또 표가 좀 애매한 친구들은 그 표를 취소하고 새로 구매를 하다 보니까 비행기 값을 이중으로 지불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게 되는데, 안전하게 지금 들어오기를 먼저 바라봅니다. 최근에 이틀 사이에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좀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아일랜드도 그렇고 몰타도 그렇고 실질적으로 현지 체류에 대한 부분들을 우려하시는 분들은 복귀를 결정하셨어요. 그리고 몰타의 케이스는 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오늘 자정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공항이 폐쇄될 예정이기 때문에 아, 많은 분들이 조급하게 이제 비행기표를 결정하셔서 들어오시는 그런 과정입니다. 우선 한국에 들어오셔서 컨디션이 조금이라도 좋지 못하신 분들은 자가 진단이라든지 이제 그 부분들을 언급하셔서 정확한 검진을 한 번 더 받아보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저희 학생도 지금 아일랜드에서부터 컨디션이 좀 안 좋지를 못하다가 비행기 타고 오면서도 계속 좀 열이 좀 있었고, 그래서 이제 도착하자마자 제가 좀 전에 통화를 했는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 선별, 선별 진료 쪽에 이제 지금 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과물이 나오지를 못해서 아직 지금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 어, 지금 이제 자, 어, 어저, 어저께 아홉 시에 검사해서 네, 오늘 한 시 정도에 이제 격리시설로 옮겼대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 결과물을 기다리고 있는데 아무래도 사람도 많고 또 그 이쪽 인력에 대한 부분들도 부족하니까 좀 시간이 소요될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그 친구의 표현대로 본인이 조금 깨림직하면 한번 검사를 정확하게 하는 것이 가족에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자기는 그렇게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복귀하시는 분 중에서 혹시라도 컨디션이 조금이라도 안 좋으신 분들은 그냥 있는 사실대로 그대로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그거를 숨기고 집에 빨리 가고 싶다는 마음 때문에 하시다가는 나중에 더 큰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조금 귀찮고 어렵다 하더라도 그 증세가 조금이라도 이상하신 분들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게 향후에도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다른 하나는요, 지금 이제 뭐 환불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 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 지금 두 지역 다 공식적인 것들은 뭐냐면 환불을 금전적으로는 못 돌려주겠다는 게 학교 입장입니다. 대신 일 년 또는 이 년 안에, 이건 학교마다 좀 다른데요, 다시, 어, 연수를 하러 온다라고 했을 때는 그것만큼 그대로 보상해 주겠다는 게 학교 입장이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보상을 받는 건 아니지만 수업을 다시 하거나 기숙사에 다시 머무는 것들에 대한 보장을 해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게 몰타와 아일랜드의 학교 입장입니다. 물론 세부적인 사항들은 학교마다 좀 다릅니다. 그래서 본인이 속해 있던 그 학교와 본인이 등록하신 유학원에다가 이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컨펌을 받으시면 개인적으로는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짧은 이 일 동안에 업데이트 자료를 제가 준비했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어, 지금 유럽에서 이제 들어오시기로 되어 있으신 분들은 좀 장시간의 음, 여행과 또 도착하시고 나서 또 진행되는 상황이 빨리빨리 안 되니까 힘드시겠지만 잘, 어, 이겨내시고 무사히 복귀하셔서 건강하게, 어, 한국의 생활 좀 잘 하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같이 전달해 봅니다. 이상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원영입니다. 감사합니다.